여러분 <laughs> 아, 진짜 너무 고되고 힘들어요. 일단 너무 고돼. 저 집에 왔는데 아주 중요한 택배가 왔어요. 스몰 팬트리에서 중요한 택배가 와서 이거를 갑자기 켜봐요. 어둡네. 그리고 노래를 틀어볼까요? 진짜 너무 고돼. 여러분, 제가 고된 이유를 좀 이따 알려드리고요. 제가 학교에 다녀왔는데 학교 수업이 한 시간도 안 했, 한 시간 하셨어요. 교수님 자랑 한 시간 듣고, 교수님의 일생사 한 시간 듣고, <laughs> 교수님의 화집 한 권 받고, 집에 올 줄 알았으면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네. 저만 두고 왔는데. 제가 이따가 성수에서 저녁 약속이 있는데, 하, 제가 오늘 너무 맛있는 커피가 먹고 싶은데 아, 이게 문이, 문이 안 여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맛있다, 여기 커피. 아, 맛있다. 커피 맛있어서 피로가 막 풀려. 여러분, 이렇게 하면은 좀 조명을 제 주문이에요. 제가 그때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거든요. 여러분, 이것 봐요. 스몰 팬트리에 바나나 and 블루베리 이거를 한번 시켜봤어요. 근데 여기 안에 보니까 바나나가 얇게 썰려서 있고 건 블루베리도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킬포야, 킬포. 노래가 왜 꺼졌지? 여러분, 안녕. 저 지금 집에 왔고요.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돌고 돌아온 하, 제 첫 끼. 오늘도 저는 첫 끼를 한 시가 다 되어서 제가 오늘 집에 사실 안 올라 있거든요. 제가 성수에서 약속이 있는데 아, 그래서 이게 무슨 택배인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고자 오늘 제가 이렇게 집으로 달려왔어요. <laughs> 이게 무슨 택배냐면요, 스몰 팬트리입니다. 스몰 팬트리에서 보내주신, 보내준 게 아니라 제가 구매했어요. 제 내돈내산. 스몰 팬트리. 지금 방금 커피에 젖었지만 스몰 팬트리, 울산에 있는 그릭 요거트 집이고요. 자, 제가 산 거는 이렇게 요거트 샌드와 푸딩 요거트. 푸딩 요거트를, 어, 이게, 이게 잘 안 잡히네. 이걸 어떻게 잡을까? 이렇게 푸딩 요거트를 세 개 사봤어요. 이게 딸기 단팥이고 하나가 피스타치오 푸딩에 체리 콩포트고 이게 바나나 푸딩이에요. 이건 맛있어서 너무 재구매했고요. 그때 딸기를 먹었는데 어, 너의 요구에서 딸기 단팥을 먹어봤냐 그러길래 너무 잘 어울린다길래 이것도 사봤고, 이거는 체리가 들어가 있다길래 제가 초코를 이번에 안 사고 체리를 한번 사봤어요. 하나 까서 하나 같이 까봐요. 난 이게 제일 궁금한데, 이 체리 콤포트가 있는 게. 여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고 <laughs> 친절하셔서 이것 봐봐요. 사실 이게 사실 별게 없는 게 요거트고 크럼블이고 체리고 체리 콩포트고 그 다음에 커스터드 푸딩이에요. 아, 커스터드 크림이에요. 근데 이 크림 맛이 진짜 미쳤어요, 여러분. 진짜 대단해요. 이거는 제가 먹고 혁명인 줄 알았다니까요. 근데 여러분, 저 지금 많이 배고프니까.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이 화이트데이랑 발렌타인데이 날 신메뉴라고 꺼내놓으신 샌드 쿠키예요. 이거를 일단 같이 제가 이거 딸기를 샀고, 이거는 가격은 이천오백 원. 되게 푹신푹신하네? 약간 마카롱 같은 느낌이에요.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면 사실 진짜 비싼 거긴 하죠. <laughs> 여러분, 썸네일 찍는 거 아니고요. 제가 일단 이거 먹어볼게요. 음!
여러분 이게 딸기모찌 같은 느낌이시겠는데 이 샌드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걸로 하나 잡아볼까? 여러분 이게 너무 맛있다. 근데 내 취향이긴 한데 사실 사장님이 이거 오자마자 먹으라 그래서 학교에서 뛰어온 거거든요. <laughs> 사실 오늘 올 계획이 없었는데 이게 집에 왔다는 순간부터 제정신이 아니었어. 여기 그릭 요거트는 진짜 꾸덕해요. 진짜 거의 치즈케이크보다 꾸덕해. 치즈보다 꾸덕해. 약간 리코타 치즈보다 꾸덕해요. 사실 아까 그 위에 있는 초코가 더 바삭하면은 씹는 식감도 있고 그래서 좀 좋을 것 같지만 택배는 어쩔 수 없죠. 원래 그래서 가서 사는 그 맛이 있겠죠. 모든 택배는 조금, 조금씩 부족해서 제가 안 사는데. 음. 여러분, 아, 그래놀라를 제가 집에서 원래 <laughs> 그래놀라 만들어 먹잖아요. 이게 개강하고 알바하고 학교 가고 과제하고 운동 가느라 진짜 사실 쉴 틈이 없어요. 제가 아침에 일어나고 화장하고 나 꾸미느라 좀 바쁘긴 한데 이것도 다 관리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이거는 제가 요새 빠진 토핑이거든요. 저희 집 앞 강냉이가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엄마가 맨날 한 통씩 먹을 정도로. 그래서 이 강냉이를 저번에 한번 올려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요즘 따라 리뷰가 좀 과하죠, 제가. 어제는 분명히 휘낭시에 리뷰하고 오늘은 요거트 리뷰하고. 여러분 이거 봐요. 바나나엔 블루베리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. 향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나 막 향 보여줄라 했어. 이렇게 오트 오트 이렇게 찹, 찹 오트밀의 형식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안에 바나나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 있어요.
음. 바나나가 말려 들어가 있어요. 음, 바나나 칩. 음. 바나나랑 건 블루베리가 들어가 있어서 음, 오히려 씹는 식감도 있고 좋을 것 같아요. 포만감도 더 클 것 같고. 그래서 여기 제 요거트 볼에 스몰 팬트리 그래놀라를 얹어서 먹어볼게요. 오늘 진짜 너무 고돼요. 너무 고된데 그래도 학교를 가는 학생 신분으로서 제가 견뎌야 할 거겠죠? <laughs> 급 진지해졌냐고요? <laughs> 급 학생 같아졌다고요? 근데 학교 가기 너무 힘들어요. 오랜만에 남 얘기 들으려니까 하나도 안 들려요, 사실. 강냉이 딸기 바나나 그래놀라 먹어볼게요. 음! 저는 이 토핑 <laughs> 입에 막 묻혀. 이 토핑 진짜 핵 강추. 핵 미친 강추. 이게 그냥 강냉이가 입에 들어가자마자 달아요. 사실 뻥튀기 맛이 없는 애들 많은 거 아세요, 다들? 깡냉이라고 다 맛있지 않아요. 여기 저희 집 앞은 설탕을 좀 넣는 것 같아. 이렇게 튀길 때 무슨 가루를 한번 넣어서 너무 달아. 이렇게 먹자마자, 먹자마자 이렇게 입에서 확 달아져. 여러분, 저 심지어 두 시에 실강도 하나 있어요. 미친 스케줄이에요. 카페 가서 드릴까 하다가 이것 때문에 왔는데 <laughs> 맛있겠다. 이거 먹어야지. 자, 이번에도 강냉이. 음. 아, 여러분, 제가 여기 맛있는 커피가 오늘 또 너무 먹고 싶어서 오늘 사실 휘낭시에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집이 문을 다 안 열더라고요. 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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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같이 휴일을 그냥 보낼 수 없다. 그리고 내 빈속을 그냥 그 이렇게까지 <laughs> 빈속을 유지할 수 없다. 맛있는 커피를 먹고 힘내야겠다 해서 해서 맛있는 커피집을 찾다가 돌고 돌아서 집에 온 거예요. 광교역에서 강남에서 환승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날씨가 너무 좋대. 그래서 양재 시민의 숲에서 그냥 내려버렸어요. 저 웃기죠? 저 웃겨요. 저 원래 좀 웃겨요. 제가 원래 제가 그래서 핀가 봐요. <laughs> 음, 여러분, 요거트는 아메리카노 조합을 극추예요. 극추천. 저 아까 그 샌드쿠키 먹을 때도 깜짝 놀랬던 게 아메리카노를 먹는 순간 싹 다 내려가는 거야. 그래서 그 샌드쿠키도 극추야, 극추. 화이트데이 선물을 나에게 했다 치자 라고 생각할 것 같아. 짠! 저 배부를까봐 이것만 먹고 이것만 먹고 푸딩 까볼게요. <laughs> 안녕.